궁금합니다. 자, 역시 왼편부터 살짝 몸을 들어봐 주시고요. 300여 년이나 이어져 온 두 사람의 인연, 네, 너무나 궁금하죠. 정면도 봐주시고요. 유쾌하고 설레는 로맨스에 더해진 애틋한 전쟁 서사까지 오른쪽도 봐주시고, 네, 하트 포즈. 아, 두 분이 또 이렇게 또 합을 짰습니다. 예, 300여 년을 이어온 서사니까, 예, 좋아요. V 좋아요. 예, V. 아, 좋네요. 야, 거의 뭐 인생 네컷 느낌으로, 예, 아주 포토타임을 귀엽고 사랑스럽게 만들어주고 계세요.
홍조는 우선 공무원이에요. 구급 공무원이고 온주라는 가상의 도시를 저희가 설정을 했고 온주 시청의 녹지과에서 일하고 있는 주무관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되게 열심히 고군분투하면서 살아가는 아이인데 사주에 고독할 고자가 있다며 네, 부모도 없고 형제도 없고 친구조차 없는 되게 외로운 아이예요. 그렇지만 뭐 일할 때만큼은 씩씩하게 굳건하게 해나가는 캔디 같은 아이고요. 그런 홍조가 이제 300년 전에 금서에 봉인된 금서를 이제 홍조라는 아이가 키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 금서의 희생양이 되었던 장신유라는 캐릭터와 현생에서 다시 만나서 네, 이루어지는 로맨스입니다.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 그런 저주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을 곁에 두려고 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면 외로운 인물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정말 딱 정리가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떠한 까칠함의 이유도 여기서 오지 않을까. 항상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 불안감 속에서, 왜냐하면 죽은 사람은 말이 없는데 죽음은 항상 산 사람들이 책임을 지는 거잖아요, 감정은. 그래서 그 감정을 책임지게 하고 싶지 않아서 주변에 사람을 두지 않는 그런 인물인 것 같습니다.
로운 씨와 첫 촬영을 했을 때가 아직도 뇌리에 많이 박히는데 아마 시청에서 촬영했을 때 네, 그냥 대본 대사만 이제 외워서 서로 가가지고 리허설을 하는데 너무 티키타카가 잘 되는 거예요. 제가 뭔가를 던지면 로운 씨가 다 받아주고 또 던졌을 때 저도 리액션을 하게 되는 그런 시너지가 생긴 것 같아서 이미 첫 촬영부터 단추가 너무 잘 깨졌어요. 예, 그래서 좋았고.
오.
저 역시도 그 첫 촬영 날도 너무 인상 깊지만 전 대본 리딩 할 때가 참 좋았어요. 이게 사실 혼자 이렇게 읽다가 보면은 정말 알 수 없는 불안감에 빠지거든요. 어떻게 해야 하지? 이런 불안감에 빠지는데 대본 리딩 할 때부터 아, 너무 좋다, 너무 너무 좋다, 그 생각을 정말 강렬하게 했던 것 같고 참 운이 좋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정말 좋은 사람들과 좋은 작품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느꼈어요. 그리고 제가 제 캐릭터만 계속 보다 보면은 사실은 이제 객관적으로 못 볼 때가 매우 많았어요. 근데 아무래도 상황에 맞춰야 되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근데 그럴 때는 이제 감독님도 물론 감독님이지만 이제 저랑 같이 연기하는 보아 누나한테 자주 물어봤던 것 같아요. 방금 신유 같았냐라는 질문을 되게 자주 했었는데 서로의 각자의 캐릭터를 공부하는 건 물론이거니와 상대방의 캐릭터도 되게 서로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질문을 할 수 있는 거고 답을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사실 뭐 두 분의 만남만으로도 예, 시청자 여러분들을 불러내는 비주얼 조합에다가 예, 엄청난 주술이 아닐 수 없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고 계십니다. 예.
이 연애는 불가항력이 판타지 로맨스라는 마스크를 쓰고 있지만 그 속에 스릴러적인 장르도 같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되게 복합 장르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전생과 현생을 불가항력적으로 얽혀져 있는 이 두 사람의 운명적인 관계도 되게 교차돼서 편집이 되다 보니까 그 부분도 되게 매력 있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염려 드실 겁니다.
염려된다고요?
스며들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일단 <laughs> 오랫동안 기다린 작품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사전 제작은 저는 짧은 연기 경력 탓에 처음인데 이게 바로바로 이제 반응을 볼 수 없다는 게 조금 불안하기도 하지만 확실한 거는 저희가 정말 즐겼다 그리고 후회가 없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 관심 있게 봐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